요하! 친구들 안녕, 나는 KD키드. 오늘은 친구들께 아주 좋은 소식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픽셀건의 그간 다양한 유튜버들이 콜라보 무기를 냈었습니다. 블로거 세트로 뭐 에코다일이 나왔었죠. 뭐 엄지척이라던가 그 외 쿠키 모양의 쿠키 세트도 나왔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오늘 친구들 아직 업데이트 전인데 이제 곧 업데이트가 됩니다. 오른쪽 위에 일단 키드에게 먼저 권한을 주셨는데 저 보이나요? 반짝반짝. 저것을 클릭하면 여러분들도 직접 드디어 픽셀건에서 KD키드 무기 세트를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Oh yeah! 키드 무기 세트가 조만간 출시가 될 텐데, 그래서 미리 얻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만 알려드리려고 오늘 이 영상을 찍습니다. 먼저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얻을 수 있는데요. 저 위에 아이콘이 여러분들 조만간에 업데이트로 뜨게 되면은 클릭을 해줍니다. 딸깍! 아이콘을 클릭하게 되면 여러분들 모바일 화면으로 샌드박스 스토어가 보이실 텐데요. 샌드박스 스토어 간단하게 로그인 해주시고요. 로그인을 한 후에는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 덕질부터 시작합니다. 음, 오, 장삐쭈님도 있고 <laughs> 급식 제일인자 장삐쭈가 나타났다. 오, 아니 이 안기욱 수첩은 솔직히 좀 사고 싶어. 안기욱 수첩 여러분 이거 머머리 되는 거 알아요? <laughs> 뭐뭐 머머리 됐다가 커버 씌우면은 머리 다시 생겼다가, 또는 우리의 대장 도티형, 멋쟁이 리더 도티형의 쿠션도 하나 구입할 의향이, 잠깐 잠깐 아직은 안돼. 아, 아, 살 뻔했어. 아, 너무 좋아서 순간 살 뻔했다. 아, 자, 오늘은 아, 일단 나중에 촬영 끝나고 좀 구매할 겁니다. <laughs> 어, 여기 김재원님, 우리의 메이코패스 김재원님 상품도 있습니다. 오, 어, 핸드폰 케이스 약간 각인데? 어, 핸드폰 케이스 완전 각인데? 어, 대박! 그 외에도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데 여기 리빙으로 오게 되면은 와, 뭐야 이거 판매 종료됐어? 아, 미티어 버렸고, 아, 샀어야 되는데. <gasps> 뭐야, 너무너무 귀엽다. 이거 샌드박스 스토어 관계자분들 키드 머그컵 이런 건 안 나오나요? 아, 저도 아, 시청자 친구들이 사줄 것 같은. 아, 음, 혹시 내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의 한정 물품을 판매할 수도 있어요. 그 외에도 다양하게 상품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도 직접 보시고 천천히 구경하신 다음에 하나하나 구매를 하시면 돼. 삐! <laughs> 아, 삐, 삐, 삐. 잠깐만. 이게 문제가 아니지. 자, 여러분들 저희는 또 중요한 게 있지 않습니까? KD키드 무기 세트를 얻는 방법을 알기 위해 왔으니까 이제 거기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도록 하자고. 케이디키드의 무기 세트를 얻기 위해선 들어오는 방식이 있습니다. 토이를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기타 토이를 누르시고 아래로 천천히 내리시다 보면 도티 잠들 캐릭터 물총 사야지. 아, 아니, 아니. 자, 이렇게 가운데 여기 이렇게 가운데 KD키드 픽셀건 무기 세트 보이시죠? 이미지도 지금 이제 가안으로 나와서 이미지로 나와 있는데 곧 픽셀건 무기로 나올 겁니다. 이렇게 사진으로 이쁘게 나와 있죠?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은 키드의 픽셀건 무기를 얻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사전 예약은 여기서 받고요. 그리고 나중에 쿠폰 코드로 픽셀건을 입력하는 방식이 될 텐데요. 자, 이거를 클릭해 보도록 하죠. 오, 너무 떨린다. 너무 떨린다. 자, 그러면 클릭을, 뭐야? 이게 왜 알림, 이게 왜 안 돼? 오류창만 뜨고. 뭐야? 뭐야? 샌드박스 스토어분들 안 돼요. 안 되잖아요. 아, 뭐야 이거 오류야? 에헤이. 뭐야, 오류 소리만 나고. 뭐야 이거 삐삐삐. 뭐야 삐삐삐 삐삐삐.
음, 픽셀건 무기. 어, 무기. 어, 뭐야? 꿈이야? 그럴 리가.
음, 꿈은 꿈이었어. 아, 역시 샌드박스 스토어에 내 무기가 나올 리가 없지. 음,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지금 누구는 이미 속았겠지? 그럼 그럼 아자 아자, 내가 속였다! 회원가입만 해도 적립금 삼천 원 주는 샌드박스 스토어에서 물건이나 사야겠다. 다양한 샌드박스 크리에이터 굿즈가 여기 한 곳에 모여있으니까 음, 이걸로 아, 만족!